안녕하세요, 이태린입니다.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 언제 그거 알려줬을 텐데 그거 무료로 까는 법 안 알려주셨나? 이거 뭐 이거 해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치고 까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잠시만요. 마인크래프트를 미리 해놔가지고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가 봅시다. 서바이벌로 했어요. 근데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해가지고 포켓 에디션에 네, 뜨거든요. 포켓 에디션은 그 스토어에서 무료로 깔고 살 건 다 샀어요, 제가. 잠시만요. 음. 서바이벌 이렇게 좀 렉이 심하게 걸리네요. 어, 비행기 모드로 해가지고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. 이 케이크로 해놨고 저 이렇게 곡괭이랑 이런 거, 활이랑 화살이랑 이런 거 다 분리해놔가지고 결 구백구십 더블유 쓸 거예요. 이렇게 구십 창고고, 는 우린 잠자는 곳, 여긴 부엌, 주방, 주방. 음. 공동화장실. 이렇게 커버를 못 썼네. 아유, 아유, 죄송합니다. 이거, 이거, 이거 사야 되거든요. 잘못했어. 그래가지고 이거는 잠시 포켓 에디션으로 저 가게 다 가보겠습니다. 여기 들어가가지고 음, 이런 거 다 썼죠, 제가. 빈솔루 추가 이렇게 찾아보기 눌러요. 그 다음에 내가 아까 전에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기차 않는 여기서 찾아봐야 되겠는데? 이거 안 나와. 음, 음, 여긴 없어요.
보이지 않는 bedrock. 겁나 웃기네. 잠시만요. 이제 오빠 달려가게 쓰고. 오빠 오빠 있잖아. 걸, 걸, 레일 앉는 거 있잖아. 그거, 그게 이름이 뭐야?
뭐?
그 앉는 거, 그 레일에 이렇게 앉는 거 있잖아.
카트?
카트야?
왜?
오, 아, 이거 좀 살라고. 카트 안 나오는데? 카트 안 나와.
몰라 그래.
카, 카메라밖에 안 나오는데?
카메라 없어.
있어, 카메라.
그거 해봤자 안 나와.
카트 안 나오는데 그건 뭐지?
몰라? 찾아야지.
아, 없어.
없으면 없는 거지.
레일. 음, 음, 안 보여. 왜 안 보일까?
내가 어찌 아니? 내가 만들었냐?
아니, 오빠가 알, 알면은. 원래 레일 아니었나? 아니, 아니, 레일이래. 원래 그거 아니었나? 아, minecart!
카트라고 지금 나오네.
안 나오다. 에, minecart였어? 아, 어쨌든, 고마워. 뭐. 갑시다. 네. 제가 오빠한테 카트라는 힌트를 얻어가지고, 네. 결국에는 카트를 찾았습니다. minecart. 서바이벌로 들어가면은, 이렇게 minecart가 있어요. 네. 여기다가 놓으면 되죠? 그죠? 렉이 좀 걸리네, 이거. 오케이. 아이씨.
아휴. 아니, 너무 시끄럽죠? 아휴, 아휴. 근데 별로 그렇게 말이 잘 안 나올 건데. 음, 에휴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되고, 이렇게 서바이벌로 밖에 나가면서 네, 이런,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천정은 뚫어놓으면 그 횃불을 많이 놓게 되고요. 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우리 푸르르, 푸르르죠? 아직까지 어, 외박하고 있었어? 네, 일어나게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아픈가 보네. 이제 좀 달았네. 이제 계속 안 달았거든요. 약 먹자. 음, 맛있죠? 아이, 귀여워. 네. 또 다른 게임 저거 한번 멀티 게임인가? 그런 건데 재밌어요. 예. 노래가 싱겁다 좀. 깨, 깨, 깨. 이렇게. 응? 와이파이 안 통하시나 보네. 이거는 못하겠네요. 다음 시간 해보겠습니다. 지금 팔 분 오십 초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도 네, 재밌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태린이었습니다. 많이 구독자 눌러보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